안녕하세요. 포드 링컨 공식 딜러 김준 딜러입니다. 오늘은 저희 출고차인 포드 머스탱 이 점 삼 쿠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수가 끝나고 차량을 저희 전시장 일 층에 대기시켜 놓은 모습이고요. 어, 색상은 rapid red의 실내 블랙 색상입니다. 굉장히 섹시한 컬러죠. 어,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광각 미러와 그리고 블랙박스 작업만 하고 대전에 지인의 하시는 썬팅샵에다 이 차량을 맡길 건데요. 어, 그리고 그 전에 그래도 차량을 보내기 전에 좀 꼼꼼히 다시 한번 더 보고 캐리어를 불러서 차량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일정에 맞춰서 캐리어를 부르려고 차량을 전시장 앞에다가 빼놓은 모습이고요. 어, 밖에서 봤을 때, 실내에서 봤을 때 느낌이 완전 다르죠. 어, 밖에서 보니까 훨씬 눈에 튀고 더 멋스러운 느낌을 보여주는 머스탱 쿠페의 모습입니다. 이번 출고에 살짝 아쉬운 부분은, 어, 차량을 대전으로 보내기 때문에, 어, 저의 트레이드 마크인 케이크와 막걸리를 챙기지 못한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네요. 어, 가는 길에 비가 안 와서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것 같고요. 어, 이번 고객은, 어, 제 출고 영상을 꾸준히 보고 저를 믿고 계약해 주셨는데요. 차량 이쁘게 타시고 사고 안 나고 오래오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